국토교통부는 수도권 주택 삼십만 호 공급 방안으로 일 차 삼만 오천 호, 이 차 십오만 오천 호를 발표하였고, 어제 삼 차 신규주택 추진 계획에 십일만 호 규모의 주택공급 대책 방안으로 장상지구와 신길 이 지구가 발표되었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안산 스마트허브 배후 도시로 성장하며 안산 신도시 일, 이 단지 건설 사업과 안산 신길 택지개발 사업을 통해 인구 규모를 확장해 왔습니다. 스마트허브 지역 생산성 악화로 인해 고용 인구가 감소되고 있고 인근 타, 어, 택지개발 지역으로 인구 유출이 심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내국인 인구는 감소한 반면 기초생활수급자, 노령인구, 저소득층 세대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공공주택 공급이 전무했던 안산시는 청년, 신혼부부, 고령층, 저소득 취약 가구를 위한 공공주택 공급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안산시는 이번 공공택지 사업을 우리 시의 시세 확충을 위한 제이의 발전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이십이만 천 평방미터 면적의 만 삼천 가구 규모의 장상택지 개발지역 내 신안산선 역사를 추가 신설하여 서울 도심 접견, 접경성을 높이고 광명 서울고속도로 나들목과 진입도로를 신설하는 한편 사업구역 내 편입되는 도로를 왕복 사 차선으로 확장하고 국도 사십이 호선 연결 지점 교차로 세 곳을 입체화시켜서 교통망을 확충해 나가고자 합니다. 안산 신길역, 신길온천역 일대 칠십오만 제곱미터 면적의 칠천칠백 가구 규모의 안산 신길 이 공공택지 사업 지역은 안산 시계와 인접하여 시흥 고모 공공택지 사업이 진행 중에 있는 관계로 인근 시와 철도, 도로 등 광역교통망을 연계 확충해 나가고 신길 온천역 일대의 연계 교통시설과 상권을 지각, 집약, 집약화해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아울러 안산 시내 진행 중인 공공주택 재건축 사업과 공급계획 시기가 최대한 중복되지 않도록 신규 공공택지 내 주택공급 계획을 장기적인 방향으로 검토할 예정입니다. 또한 역세권을 활용한 공공택지 조성과 함께 상업, 업무 기능을 강화하는 자족 용지를 조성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안산시는 앞으로도 쾌적한 주거 생활로 안산 시민들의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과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환경에 빠져 있는 안산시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지자체가 아, 살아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그 입법 경력과 또 중앙정치의 탁월한 인맥을 통해서 안산시를 생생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윤화섭 시장님께서 이번 수도권 삼 기 신도시 안산 지역에 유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신 점에 대해서는 국회 국토위원회 한 명으로서 그리고 안산 시민의 한 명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발표 시기가 원래는 올 유월 달쯤 말이나 칠월 달 초에 계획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어제 발표를 하게 된 동기는 뭐 정설은 아니지만, 정설은 아니지만 우리가 추론을 해볼 때 첫 번째는, 어, 지금 요즘 들어서 원래 이 수도권 신도시를 만들게 된 가장 큰 원인은, 원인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서울의 집값 안정을 통해서, 안정을 통해서 수도권 인구를 좀 분산시키는 정책인데, 어, 서울의 주택가격이 조금씩 요동을 치고 있다는 그런 정보가 있었고, 두 번째는 이번에 어, 아시다시피 시 언론에는 시흥과 광명이 주 신도시로 거의 다 점쳐졌습니다. 이것이 내부에서는 시흥과 광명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지역의 주민들이 거센 반발, 또 지자체의 비협조적인 자세로 인해서 국토부에서는 이 사업을 제대로 진행할 수 없다라는 판단이 섰습니다. 이런 판단이 내부에서 기류가 형성되었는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거 시간이 지나면 정보가 유출될 확률이 크기 때문에 빨리 앞당겨서, 어차피 제가 신길지구에까지는 제가 관여를 못하겠지만 저희 지역 장상지구의 택지지구가 선정되기까지 과정과 앞으로 방향에 대해서 제가 아는 대로, 아는 대로 또 제 머릿속에 들은 대로 좀 정리되지 않은 문구지만 좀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 장상지구는 어, 지난해 그 시, 신창현 국회의원께서 어, 내부 정부 유출로 됐을 때 안산시가 분명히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안산시가 그 당시에 신도시로 되겠구나, 나는 그런데 확신을 가졌지만, 어, 정설은 아니지만, 정설은 아니지만 안산시가 그 당시에 발표될 시기에 제 생각입니다만은, 어, 재건축 조합들에 의한 아파트가 과도하게 물량이 좀 많이 나왔었고, 두 번째는 또, 어, 현재 살고 있는, 살고 있는 안산 시민들, 이 지역과 타 지역에 계신 시민들이, 일부 시민들이 우려 섞인 이야기들을, 우려 섞인 이야기들을 엘에이치공사와 국토부에 전달해주는 과정 속에서 이것도 혹시나 안산시도 발표했을 경우에 사업을 추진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발표를 늦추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러하지만, 그러하지만 안산시가 지금 계속해서 인구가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시장님께서 말씀드렸다시피 십 년 이내에 지금 공공주택이 한 번도 개발된 적이 없기 때문에 공공주택을, 공공주택을 원하는 시민들의 욕구를 들어줄 필요성이 있다라는 그런 논리를 가지고서, 어, 국토부의 담당 과장서부터 국장, 실장, 장관까지 수차례 걸쳐서 만나, 만나 뵈면서 안산의 신도시가 필요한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득을 시켰고, 또 그분들과 충분한 대화를 나눈, 나누었습니다. 실은 제가 작년 십이월 달, 십이월 달 이 차 때 발표가 될 걸로 큰 기대를 걸고 있었지만 그때 여러 가지, 어, 저희 힘이 부족한 관계로 십이월 달에 포함이 안 됐고 이번에 이제 포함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거죠. 크게 다뤄서 이런 땅이 타, 타 도시처럼, 타 도시의 신도시처럼 무슨 뭐 그 지역에 지금 많은, 많은 인구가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은 주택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 아니고 간단합니다. 이게는. 그 안산시에 가 지금 그 지역이 별로 주거지역으로서의 활용 가치가 없는 지역입니다. 아시다시피 서해안 고속도로와 이 고속도로 사이에 있는 그 땅의 일부분인데 그 부분을 갖다가 재개발했을 경우에는 두 가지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이미 형성되어 있는 교통망을 잘 활용할 수 있다. 지금, 어, 지금 뭐 사십이 번 국도, 시장님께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십이 번 국도라든지 또는 서해안 고속도로라든지 또는 광명, 수원, 수원, 광명, 서울 고속도로라든지 이런 세 개의 도로를 한꺼번에 이용할 수 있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안산선을 노선을 약간 변경시켜서 이번, 이번에 조성되는 신도시의 가운데 새로운 역사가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 교통망은, 교통망은 아마 지금 이번에 발표되어 있는 타 신도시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가기 때문에 가장 경쟁력 있는 신도시가 이번에 발표된 곳이 안산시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이미 기존에 발표됐던 위례, 위례, 미래, 위례 신도시라든지 기타 등 신도시들이 처음에 포장 크게 해가지고 잘 되었지만 결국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딱 한 가지 뭐냐? 교통망이 잘 안 됐기 때문에. 그분들이 서, 그곳에서 잠을 자고 서울로 출퇴근해야 되는데 서울 출퇴근할 수 있는 길이 전혀 뭐가 없습니다. 전철도 안 되었죠. 도로망도 안 되었죠. 전부 승용차로 가기 때문에 출퇴근 거리가 두 시간, 세 시간 걸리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그, 그것이 지금 분양 임대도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거의 실패한 도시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제가 판단할 때 이번에 판, 이번에 저희가 지어진 장상 신도시는 아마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교통망이 가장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신도시가 이번에 설치, 어, 발표되었기 때문에 우리 안산 시민들에게도 크나큰 좀 좋은, 어, 기쁜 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자들은 이 신도시가 발, 어, 발표됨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또, 또 다른 민민 간의 갈등을 일으키지 않겠느냐라는 우려 섞인 말씀들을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에, 안산시가 지금 특히, 특히 안산시 동북부 지역입니다. 동북부 지역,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지역, 동북부 지역에는 에, 주거 환경이 그다지 좋은 지역이 없습니다. 거의 다가 수십 년 또는 십여 년 이상 된 다세대 다가구 주택 또는 연립주택로만 형성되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이 공공주택이 들어옴으로 해가지고 주거 환경을 변화시키고, 주거 환경을 변화시킴과 동시에 인근 지역까지 또 한꺼번에 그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그 주거가 들어서기 때문에 에, 내가 부곡동이나 안산동이나 월표동에서 내가 지금 그동안에 임대 아파트를 가지고서 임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이 완공이 돼가지고 이것이 주택 아파트 형성되었을 때 혹에 나 있는 임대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이리 빠져나가면은 어찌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개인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단연코, 단연코 전혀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것은, 이것은 수도권에 삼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수도권에 살고 있는, 서울에 살고 있는 청년, 그리고 신혼부부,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대부분 이, 이곳에 오, 이곳에 정착한다는 그런 연구 분석 결과가 있기 때문에 전혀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우리 주민들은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 문제에 대해서만큼 제가 장담하고 책임지겠다는 그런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사업이 잘 진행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